<laughs> 안녕하세요, 김동원 팀장입니다. 요즘 너무 바빠서 유튜브 영상을 많이 못 만들고 있는데요. 이렇게 좀 제게 지금 한 2시간 반 정도 시간이 있는데 짬을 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 이유는 제가 최근에 댓글을 보다가 아, 정말 이 댓글은 같이 한번 나누고 싶다, 되게 좋은 내용이다 라는 댓글이 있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댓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언젠가 내 집을 갖게 되면 꼭 이쁘게 꾸미고 싶은데 어떻게 꾸미지? 라는 의문으로 유튜브를 검색하다가 우연히 알게 된 지도 수개월이 지났네요. 이 채널을 구독하게 된 이유는 인테리어를 대하는 태도인 것 같아요. 요즘 디자인하우스 유튜브를 보면 그냥 우리는 이런 틀이고 이게 트렌드야, 그러니까 이게 맞아 라는 식의 마인드와 작업물에 대한 자랑이 대부분 같은데요. 여기는 그런 면이 없어서 보여서 너무 좋았습니다. 돈을 많이 쓰고 번지르르한 작업물과 다 똑같은 조명과 무몰딩 그리고 비슷한 느낌의 작업물에 대한 자랑은 거부감이 들 때쯤 원초적으로 인테리어란 무엇이고 작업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가, 그 안에서 책임자는 어떤 모습인가, 일반인들은 접하기 힘든 요소들에 대한 설명들 그리고 책임자의 소소한 모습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언젠가 제 집을 부탁드릴게요. 그때까지 꿈꾸며 달리겠습니다. 이렇게 댓글을 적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하고 꼭 나누고 싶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이 미스앤루이스 채널을 통해서 하고 싶은 내용을 좀 잘 정리해 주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구독자 3,000명까지 5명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이벤트 진행 아직 하고 있으니까요. 참가해 주시고 다음 주에 다음 영상은 꼭 이벤트 당첨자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이 영상이 만들었을까? 이제 편집해 볼게요. 바이.